일반형으로 되어 있는 이차함수를 표준형으로 한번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 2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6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표준형은 완전 제곱꼴로 바꾸는 것을 말하는 거잖아요. 완전 제곱이 되려면 반의 제곱, 이거 기억하고 있죠? 반의 제곱. 1차항 계수의 반의 제곱이 뒤에 상수로 있어야 되는데 반의 제곱을 이용할 때는 그렇죠. 2차항의 계수가 1일 때 그렇게 하는 건데 여긴 지금 2차항의 계수가 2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양변을 2로 나누나요? 그건 방정식일 때 그렇게 해도 되는데요. 방정식일 때는 양변을 2로 나누어도 되는데 함수인데 양변을 2로 나누면 2분의 fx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양변을 2로 나누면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하느냐? 2로 묶어줍니다. 이렇게 2로 묶어주면 x제곱 마이너스 2x가 되는데 이 상수항은 완전 제곱과는 상관이 없어서 따로 써줄 겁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따로 써줬어요. 그러면 이 x제곱 마이너스 2x 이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1차항 계수의 반이 마이너스 1이잖아요. 그 마이너스 1의 제곱하면 플러스 1이 되죠. 근데 이 1은 없었으니까 또 빼주면 되겠다. 그죠? 그리고 마이너스 6 이렇게 적어주면 되고, 그럼 여기까지가 완전 제곱이 되죠. 자, 완전 제곱을 어떻게 쓰면 돼요? 자, fx는 2에 여기 제곱되기 전에 모양이 x, 1 제곱되기 전에 모양이 1이잖아요. 그리고 가운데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적어주면 돼요. 여기가 플러스면 플러스 적어주면 되잖아요. 그리고 제곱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면 이 마이너스 1은 필요 없으니까 나가는데요. 그냥 나가지 않고 앞에 있는 2랑 곱해서 그러면 마이너스 2가 되는데 이 두 개를 더하면 마이너스 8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서 축의 방정식을 어떻게 구하느냐. 이 제곱 안에 있는 식을 0으로 만들어버리면 그게 축의 방정식이잖아요. 그래서 축의 방정식은 x-1은 0이니까 x는 1, 이것이 축의 방정식입니다. x값이 1이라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직선의 방정식입니다. 직선의 방정식. 선생님이 미리 이렇게 그려놓았지만 이 파란색 직선을 의미하는 거예요. 이 직선의 방정식이 뭐다? x는 1이라는 거예요. x값이 1, 그거 아닙니다. 이건 직선의 방정식이에요. y축에 평행한 직선의 방정식입니다. 자, 그 다음 꼭지점의 좌표는요. 꼭지점의 좌표는 꼭지점이 축 위에 있잖아요. 선생님이 미리 그려놓긴 했지만 꼭지점이 축 위에 있으니까 축의 방정식과 꼭지점의 x좌표값은 동일합니다. 그래서 1, 여기가 0이 되면 아까 여기 0이 되는 x값이 1이었으니까요. 여기 0이 되면 남는 게 마이너스 8이죠. 그래서 꼭지점의 y좌표값은 마이너스 8이 됩니다. 여기 축의 방정식은 x는 1이고 꼭지점의 좌표는 1, 마이너스 8 이렇게 구했죠.